안녕하세요, 스파이시 황입니다. 여러분들 덕분에 벌써 구독자 백 명을 넘겼네요. 그래서 준비해봤습니다. 매운 음식 잘 먹는 방법. 제가 이쪽계 일 타 강사인데요. 네, 첫 번째는 준비운동. 자, 그러면 팔굽혀펴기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변형 팔굽혀펴기예요. 자세 잡으시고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둘, 하나, 둘, 셋. 자, 다음은 잇몸일으키기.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둘, 하나, 둘, 셋. 자, 두 번째는 심호흡. 숨을 참는 건데 마인드 컨트롤을 좀 잘 해야 돼요. 이게 보시면 이렇게 사람 몸이 있잖아요. 여기서 숨을 참고 심호흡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몸이 이렇게 강해집니다. 이러면 이제 호흡을 자유자재로 할 수 있겠죠. 군대를 다녀오신 분들은 화생방에서 이제 자, 다음 세 번째. 어찌 보면 이거는 좀 쉽지 않을 수가 있는데 그림으로 보여드리도록. 자, 그러면 사람 혀가 이렇게 있죠. 여기서 이렇게 매운 음식이 입으로 들어가잖아요. 그러면 이게 혀에 닿으면 안 돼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혀옆으로 드셔야 돼요. 이 세 가지만 지켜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제가 몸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물 불닭, 밀크. 일단 물을 끓입니다. 네, 물이 끓기 시작하죠. 아, 또. 어이쿠. 지금 실수로 소스를 조금 흘렸네요. 아, 당황하지 말고 이럴 때 참치를 넣어줍니다. 참치 보이시나요? 종원이 형님 미러전 한번 가시죠. 연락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평소보다 하얘 보이죠? 잘 따라오신 거예요. 마인드 컨트롤에 성공하신 거예요. 자, 그러면은 오늘 배운 거 세 가지만 기억하면서 준비 운동을 했으니까 심호흡 하시고요. 숨 참으세요. 자, 그리고 혀옆으로 넣는 거 잊지 마세요. 지금 혀, 혀옆으로 넣었거든요. 어, 확실히 덜 맵네요.
아, 아, 혀에 실수로 닿았어. 종원이 형님, 참치 한번 넣어봤습니다. 홍콩 오시면 꼭 연락 한번 주십시오. 합방 제 꿈입니다. 맛있어. 이게 교육한 거 제가 까먹으면서 하니까 좀 맵네요. 이거 오랜만에 먹었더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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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잘 보고 따라하세요. 거기 졸지 마시고. 네, 아직 많이 남았네요. 아, 와, 여긴 어디지? 와, 히노카미 카구라, 와. 허. 아. 거의 다 먹었죠? 저 시간 없으니까 그냥 후딱 먹을게요. 여러분들 고양이 보면서 힘내세요. 마지막이에요. 음. 피니시. 아, 아이씨. 다쳐있어 또. 어때요? 좀 매운 거 먹는 거. 매운 거 먹는 거 확실히 더 쉬워졌을 거예요. 띵동 띵동. 어, 종원이 형인가? 띵동 띵동. 누가 벨소리를 내었는가?
나야 나 영희. 문 좀 열어봐.
어, 영희야, 무슨 일이야?
밖에서 매운 냄새 나길래 와봤어.
아, 그래? 춥겠다. 마스크는 쓰고 다녀야지, 이 시국에. 얼른 들어와. 너도 우유 한 잔 할래?
나는 라면 먹고 가고 싶어.
응? 나는 방금 라면 먹었는데.
응? 무슨 라면?
음, 만약 너가 내 여자친구라면? Almost paradise, 나나나.